지난 이십육 일 가자지구 최남단 도시 라파를 향한 이스라엘의 공습이 시작되면서 수십 명의 민간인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가자지구 보건부는 이번 공습으로 인해 마흔다섯 명이 죽었고 약 이백오십 명이 다쳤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음 날 이스라엘 총리는 이를 비극적 실수로 규정하고 조사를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번 폭격으로 인해 사망자가 발생한 것에 대해서는 승리의 깃발을 게양할 때까지 싸울 것이라며 멈추지 않는 전쟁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라파에 남아있는 하마스 지도부와 잔당을 제거해야 전쟁 목표를 달성할 수 있기에 끝까지 추진하는 것입니다. 이번 공습의 여파로 국경 검문소 인근에서는 이집트 군과의 총격전이 벌어져 이집트 군인 한 명이 숨지고 많은 군인들이 부상당했습니다. 총격전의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으나 당시 병사들의 증언에 의하면 이집트 군이 먼저 총격을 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변국들도 이번 사태를 긴장하며 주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한 말레이시아 예술가가 에이아이로 생성한 포스터가 오천만 건 이상 공유되고 있습니다. 포스터에 쓰인 모두 라파를 주시한다는 문구는 최근 몇 달 동안 가자지구 전쟁 반대 집회의 피켓과 이미지에 쓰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분노하며 역으로 하마스를 비난하는 이미지를 올리는 등 온라인상에서의 분노와 갈등도 세계 곳곳에서 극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온 세계가 이스라엘 전쟁에 집중하는 이때에 세계교회 또한 힘을 모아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전쟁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가자지구에서 약 이백 명의 무슬림 피난민이 한날 한시에 예수님 꿈을 꾸며 복음을 들으려 찾아오고 이스라엘 내 유대인들을 지원하여 기도운동, 전도운동을 일으키는 등 하나님의 역사 또한 강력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이 땅에서 고통받는 영혼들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소식이 이스라엘 땅 가운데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전쟁하는 두 민족이 복음으로 거듭나 한 목소리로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영혼들이 주의 보호하심 아래 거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엎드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이스라엘 교회가 복음 들고 일어나 온 열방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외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